지난주에 대림절 마지막 주 누가복음이 본문이었습니다. 두 여인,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그 여인들의 메시아 탄생의 찬가, 찬송을 드리는 노래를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드디어 이제 성탄절 오늘 맞이해서 예수님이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또 그 오신 분이 도대체 왜 이렇게 중요한 건지, 교회 다니시는 분들조차도 그냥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래 이 정도밖에 생각을 못해요. 사실 훨씬 더 크죠. 우주 정도만 그렇게 큽니다. 그 예수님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그런 본문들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수 탄생의 기사가 이 마태복음에도 사실 나옵니다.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또 오늘 본문 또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그 각도가 달라요. 그 서술하는 방식 또 이야기되어지는 방식이 다릅니다. 누가복음이 우리 이방인들 상당히 중요해요, 사실은. 그래서 이방인들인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아, 저래서 아기 탄생의 의미가 그렇게 중요한 것이구나 하는 것들이 오늘 본문에 잘 들어있습니다. 주로 마태복음이 유대인들 또 남자들 중심이라면 이 누가복음은 헬라인들, 이방인이죠. 이방인들과 여인들, 또 약자들, 어린아이들, 가난한 자들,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누가복음이 쓰여졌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관심 있는 분이라면 마태복음의 탄생 이야기하고 누가복음의 탄생 이야기를 읽어보면 분위기가 확 달라요. 마태복음은 주로 왕이 오셨다, 왕. 이런 의미라면 이 누가복음에는 인자가 오셨다, 착한 사람이 오셨다, 정말로 십자가에서 우리 전 인류를 위하여 대신 죽을 그분이 오셨다, 이거를 상당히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보면 1절에 그때의 가이사 아구스도, 이 아구스도라는 사람이 로마 황제입니다. 황제. 그런데 상당히 이 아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되어지는 것들을 지금 현대 역사학자들이 많이 연구를 해보니까 놀라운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여기는 한 절로 이렇게 아구스도 시대에 예수님이 탄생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아구스도라는 사람을 조금만 이해한다면, 와, 왜 누가복음이 이렇게 이 본문을 강조하고 있는지를 알게 돼요. 로마에는요, 야누스라고 하는 거대한 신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신전은 항상 문이 열려 있었어요.
왜 문이 열려 있었냐면 이 로마가 태생적으로 전쟁하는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정복전쟁을 해서 거대한 지중해 연안을 전체를 전부 다 식민지 국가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가 보통 고속도로라고 하는 거, 아주 큰 도로, 이 도로를 처음으로 만든 민족이 바로 로마입니다. 로마. 이 로마가 왜 그렇게 큰 도로를, 어마어마한 도로들을 그렇게 바닥에다 도로를 쌓아갖고 만들었느냐? 반란 일으키면 가서 빠른 속도로 전차를 몰고 가서 그 반란을 제압하기 위해서 주요 지역마다 어마어마하게 큰 도로를 만들어가지고 항상 군대를 중요 부분 부분에다가 설치해 놨어요. 그래야지 거대한 이 대륙, 이 거대한 제국을 다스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모든 법은 로마로 통한다. 이게 사실은 모든 도로는 로마로 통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아구스도라고 하는 황제가 등장하면서 이 야누스 신전의 문을 닫았습니다. 이게 뭐냐? 왜 신전의 문을 열어놓은 거하고 닫은 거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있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지금까지는 신의 도움을 받아서 정복전쟁에서 다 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문을 열어놓고 많은 제사물을 갖다가 하늘로 올려보내며 야, 로마의 신이여 우리를 축복하소서 항상 해야 돼요. 전쟁에 지면 식민지가 되고 전쟁에서 이기지 못하면 그 많은 백성들을 먹여 살릴 수가 없어요. 식민지에서 어마어마한 곡물들과 어마어마한 노예들을 끌고 와서 일도 시키고 많은 먹을 것들을 배로 갖고 와갖고 이 로마가 살았어요. 그런데 이 아우구스토가 되면서 신전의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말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로마에 의한 평화. 한마디로 이제는 로마의 신의 도움 없이도 아우구스토 황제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세상에 평화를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완성했다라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지만 그 거대한 도로를 통해서 중간중간에다가 어마어마한 병력을 배치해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신의 도움 없이도 인간끼리도 잘 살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을 주었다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뭡니까? 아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아니다.
아니다.
크게 한번 해봅시다. 옆에 분한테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주님이 꼭 필요합니다.
주님이 꼭 필요합니다.
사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로마라는 거대 제국, 그곳의 황제, 이제는 신의 도움 없이 아우구스도 황제 하나만으로도 팍스 로마나, 모든 로마의 민족들을 평화를 줄 수 있다. 내가 너희들을 다 먹여 살릴 수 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아니다. 너희들 갖고는 안 된다. 구주, 메시아, 이분이 나셨다. 너희들은 가짜다. 너희들은 반란을 일으키는 그 식민지 국가에 군대를 보내기 위해서 도로를 다 완성했다고 이제는 문을, 야누스 신전의 문을 닫아도 된다고 하지만 아니, 그거는 무력과 폭력에 의한 평화지 진정한 평화는 아니다. 오늘 14절 마지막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진정한 평화, 로마에 의한 평화가 아니다. 팍스 로마나, 로마가 너희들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느냐? 말 안 들으면 때리고, 말 안 들으면 죽이고, 말 안 들으면 귀양 보내는 그런 평화가 너희들에게는 진짜로 있을 수가 없다. 때려서 주는 평화가 어디 있어요? 때리는 사람은 좋을지 몰라도 맞는 사람은 힘들어요. 여러분, 지금 팍스 아메리카라고 그래갖고 미국이 전 세계에 평화를 준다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우리나라에도 미군들이 와 있습니다. 저기 중동에도 가 있습니다. 독일 쪽에도 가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에 미사일을 미국이 제공하겠다고 지금 젤렌스키 대통령이 며칠 전에 만나갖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우리 인간들은 폭력에 의하지 않으면 결코 평화를 유지하지 못한다는 확신이 머릿속에 들어있어요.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우리의 마음속에는 군사력이 강해야 돼. 우리의 마음속에는 누군가를 이기려면 돈이 많아야 돼. 학식이 많아야 돼. 우리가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처럼 먼저 사랑하고 용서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은 별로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좀 오늘 성탄절을 기점으로 마음을 바꾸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아멘.
우리는 6.25 전쟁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잃었습니까? 그뿐만입니까? 우리나라가 월남전에 가서 얼마나 많은 또 젊은이들이 죽었습니까? 전 세계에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죽는 인원이 어마어마해요, 사실.
결코 인간은요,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평화를 원하지만 그 평화의 방법은요, 폭력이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진실로 내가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집사고 예수를 믿는 성도인데 내가 정말로 내 아들, 딸들을 사랑으로, 오직 사랑으로 가르쳐서 그가 하나님께 이르게 한다고 여러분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가슴에 손을 얹어보고 내가 아기 예수의 탄생을 보고 누가복음 2장을 보면서 과연 정말로 우리 가정에 예수 믿어서 평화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정말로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 복음이 우리 집안 정도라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우리 부모님은 교회를 잘 다니시는데 정말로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살고 있을까? 50%는 세상의 방식을 취하고 50%는 기독교의 방식을 취하는 이 반반 인생을 살고 있지는 않아요. 정말로 내가 예수 앞에 나의 경험과 나의 지식과 나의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이제부터는 주님의 방법만을 선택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요, 자녀들이 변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요, 손자, 손녀가 분명히 변하기 시작해요. 내가 먼저 놓고, 이거는 세상의 방법이야, 나의 방법이야, 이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겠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에 보면 주의 사자가 곁에 섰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어떻게 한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한번 따라서 해주십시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목자들이 천사들을 만났어요. 이 9절 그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주의 사자가, 천사가 곁에 섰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목자들을 두루 비침에, 거기 마구간에 있는 한 여인 아이를 잉태하려고 하는 이 마리아에게 두루 비침에 어떻게 한다? 크게 무서워한다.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크게 무서워하는 신앙.
크게 무서워하는 신앙.
저보다도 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우리 성도님들도 계시겠지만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경외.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무서워하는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모두가 말씀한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있는가?
우리는요, 내 편한 대로 신앙생활. 목자들이 거기에 마리아가 여관도 없어가지고, 여관도 없어서 동물들이 먹고 있는, 자고 있는 그곳에서 아이를 낳겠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 그렇게 무슨 뭐 어마어마한 일입니까? 아우구스토 황제가 야, 호적을 해라, 세금을 거두려고 너희들 주민등록증 만들어라, 안 만들면 너희들은 앞으로 어마어마한 벌에 처할 거다. 어쩔 수 없이 10달 된 아내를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잠도 같이 안 잔 여인을 데리고서 꾸벅꾸벅 원래 태어났던 베들레헴 고향이에요. 이 요셉의 고향, 아버지 고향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도 많이 이동을 하니까 거기에 여관들이 꽉꽉 차고, 아마도 이 요셉은 가난했을 거예요. 돈이라도 많았으면 웃돈을 얹어주면서 야, 여기 내 아내가 지금 10달 배가 차서 아이를 낳아야 되니까 좀 방 좀 하나 주시오, 이렇게 했는데 돈이 없으니까, 방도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길바닥에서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이 동물들이 있는, 소나 양이 있는 곳으로 아마 갔을 겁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데 멀리서 양을 치던 사람들이 야, 앞으로 너희들에게 큰 사람이 나타날 거니까 저 별을 좀 따라가라. 그래서 그 양치기들이 별을 따라서 열심히 오다 보니까 한 지역에 별이 딱 멈춰 있는 거예요. 여기 한번 별 좀 보십시오. 멋있죠? 아, 여기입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거기 그 집 앞에 별이 딱 서 있는 거예요. 어? 여기다. 그래서 딱 들어가 보니까 참 눈 뜨고는 볼 수 없는 그런 장면. 얼마나 가난하면 임신한 여인이 애를 출산해야 되는데 출산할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저렇게 있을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여튼 거기 있으라니까 그냥 서 있던 거예요. 증인, 증인. 그런데 그때 강력한 아마도 빛이 그 어린아이가 탄생하는 순간에 확 비쳐요. 그래서 여기 빛이 번쩍번쩍 하잖아요. 이게 그런 걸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왜 갑자기 이렇게 컴컴한데 뭐 전기가 있었겠어요? 뭐 결국 있어봤자 촛불이나 몇 개 있었겠지. 근데 갑자기 거기가 환해지면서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이 아이가 너희들의 메시아다. 할렐루야. 너희들을 구원할 자다.
오늘날의 성탄절이 너무 어떻게 보면 조용해요. 어떻게 보면 너무 기독교의 이제 어떻게 보면 진정한 의미를 찾은 것 같아요. 옛날에 제 어릴 때만 해도 특별히 노는 날이 없으니까 이 성탄절이 무슨 노는 시즌의 날처럼 됐는데, 이제는 교회 안으로 완전히 들어와서 정말로 그런 무슨 어마어마한 상업적인 행사가 아니라 예수 탄생의 의미가 과연 무엇일까? 정말로 그분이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는 무엇일까? 우리는 도대체 왜 그분을 쫓아가야만 하는가? 여기 크고 크게 놀랐더라. 정말로 예수 탄생의 의미를 알기 시작하면 우리는 크게 놀랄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놀랄 수. 이분이 정말로 나를 구원하신 분이구나. 이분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의미를 찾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할렐루야. 이 아우구스토 황제는 내가 너희들에게 평화를 주노라 했지만 누가복음의 기자는 아니다. 여기 마구간에서 태어난 이 작은 아이가 너희들에게 평화를 줄 거다. 할렐루야. 그래서 두려웠던 거예요. 아니, 이 아이가 도대체 뭐를 하지? 로마 황제도 못해서 군사력으로 폭력으로 자기가 야누스 신전을 이제 문을 닫겠다고 이렇게 선언했는데, 아니 갑자기 식민지 국가의 작은 동네에, 베들레헴이란 작은 동네에 거기에 마구간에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 아이가 우리에게 메시아다? 구주다? 그런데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광채가 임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께 나아온다는 의미가 바로 그런 거예요. 정말로 예수를 안다면 크고 놀라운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그런 확신이 돼요. 오늘 본문에 거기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주십시오. 10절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할렐루야. 성탄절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너무 덜덜덜덜 떨면서, 아니 이게 도대체 뭐야? 이 아이가 누구지? 이 아이가 어떤 아이인데 우리를 메시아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지? 그랬더니 천사가 두려워하지 마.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다 한번 따라하세요. 내년에 안 좋다는데
경제가 경제가 안 좋다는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한 살 나이 더 먹어서 아픈 곳이 많을 텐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한 살 나이 더 먹어서 아픈 곳이 많을 텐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네. 네. 여러분, 제가 그냥 막 얘기하는 것 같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네.
우리 인생에 예수님을 만나고 이 성탄절이 매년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이때가 추운 계절이에요, 사실은. 그죠? 추운 계절. 너무 이번 주 너무 추웠어요. 저는 화장실이 그렇게 얼었다고 생각을 한 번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히터를 켜놨기 때문에 24시간. 근데 꽝꽝 얼었어요. 꽝꽝. 1층은 완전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고 2층은 지금 물이 터져가지고 뭐 어떻게 할 또 방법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어제 밤새도록 생각하면서 야, 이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제 마음속이 쪼그라들어. 제 마음속이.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5시에 기도를 하면서 주여, 주여, 쫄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이 기쁜 날, 이 즐거운 날, 뭐 화장실 좀 얼었다고 화장실이 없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이 날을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야, 너희들 너무 걱정하지 마. 예수님이 계시잖아. 할렐루야.
아멘.
예. 추워하지 마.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시고 광채를 주시고. 그래서 이 천사가 야, 너 이 환경을 보지 마. 로마 황제가 너희들에게 준 거는 세금하고 때리고 감금하고 죽이는 일밖에 하지 않았는데 이 어린아이가 앞으로 너희들을 살리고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너희들을 하나님께 인도할 거야. 할렐루야.
아멘.
네, 얼마나 멋있어요. <coughs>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니라. 그리스도. 이 메시아라는 뜻이죠. 메시아라는 뜻. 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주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아기를 보리니. 이곳이 너희에게 표적이에요. 표적은 사인이에요. 사인. 우리가 운전할 때 파란불 켜지면 차가 앞으로 달리잖아요. 그러다가 빨간불이 켜지면 딱 서잖아요. 똑같아요. 그 목자들이 떨고 있고, 목자들이 두려워하고 있고, 목자들이 뭔가 정신을 못 차리고 혼란스러워하는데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이 아이가 너에게 갈 길을 보여줄 거야. 이 아이가 너희들을 인도할 거야. 할렐루야.
아멘.
저는 우리 행복한 교회가 지난 2022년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저는 잘 여기까지 왔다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물론 어려움도 있었죠. 또 성도님들 가운데 수술하신 분도 있고 암에 걸리신 분도 있고 또 상처가 있고 또 시험에 들어서 지금 교회 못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두려워하거나 놀라워하거나 너무 너무 여기 계신 분들끼리 불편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살다 보면요, 그 모든 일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걸 여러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마음속에 이 예수 탄생의 의미가, 절대 세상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상은 잠시 동안, 잠시, 얼마 안 돼요. 몇 달 안 돼요. 늘 불안해요. 늘 경기가 안 좋다, 취업이 안 된다, 뭐 집값이 올라간다, 떨어진다, 직장이 없어진다, 막 항상 우리에게 별로 도움 안 되는 그 뉴스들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보냅니다. 예수님이 기쁜 소식, 복음, 굿뉴스로 여러분과 저에게 다가오셨다는 걸 여러분 깨달으십시오. 단 한 번의 기쁨이 아니라 이 한 번의 기쁨이 믿는 자에게는 계속 반복적으로 영원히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계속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13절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우리 눈으로는 사실 잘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자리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들이 또 전국에 또 전 세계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기 예수님을 찬양하는 그 모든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영안이 열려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천군, 하나님의 메신저 천사, 어마어마한 그 천군들이 찬송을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가 즐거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세상에 그냥 이 땅의 법칙으로만 막 돌아간다면 기뻐할 일이 하나도 없어요. 왕이나 되거나 무슨 재벌집 아들이 되거나, 요즘에 재벌집 막내 아들이 엄청나게 인기더라고요. 그 정도 돼야지 기쁘지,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은 기쁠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영안이 열려서 천군을 보고 천사를 보고 하나님의 영의 무리들을 보기 시작하면 그 속에 기뻐하고 놀라워하고, 야, 이런 일이 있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비록 힘들게 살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그리고 믿을 때 이곳에서부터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소유한 자입니다. 내가 당신을 축복하면 당신이 축복을 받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도 있는 여러분과 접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라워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안 믿고 기도한다면 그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저는 기도할 때마다 우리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해요. 한 사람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해요. 한 사람씩, 하나님 이 가정에는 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는 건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는 평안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기도하는데 하나도 안 될 거야, 이거는 불편해, 이거는 될 일이 없어. 아니요. 여기 지금 나오지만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우리의 소리를 지금 듣고 있어요. 아까 우리 성가대 찬송을 했지 않습니까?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마스크를 그 정도 쓰고도 이 정도로 하면, 마스크를 벗으면 아마도 전 세계 CNN 정도에는 나와야 되지 않겠나. 아멘?
아멘.
네, 네, 아무도 아멘 안 하는. 네, 했어요. 우리 김신영 집사님 했어요. 그런 마음을 갖고 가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그래서 거기에 보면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그래서 우리가요 구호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주십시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그게 14절에 나오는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그 하늘이 하나님이에요. 땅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그냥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여러분과 저예요. 믿지 못하는 자들은 이 아기 예수 탄생의 그 기쁨을 깨닫지를 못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예수님이라는 사람 탄생했대, 기독교의 창시자 예수가 탄생했대, 이 정도밖에 몰라요. 근데 여러분과 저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세상이 결과적으로 너희들에게 잠시 평화는 줄 수 있지만 영원한 평화는 아기 예수 메시아가 준다. 할렐루야. 어떤 사람에게, 여자에게, 마리아에게, 어떤 사람에게, 목자에게, 어떤 사람들에게, 별 볼일 없는 사람들에게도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노라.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좋아요. 저는 그래서 예수님 쫓아온 게 기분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신앙생활하며 목회하며 어디든 가든지 하나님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고, 너희가 두세 사람 내 이름으로 모여서 기도해라. 내가 그 기도에 응답하리라. 할렐루야. 응답하리라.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그래서요, 모일 때마다 찬송하고, 모일 때마다 기도하고, 모일 때마다 예물을 드리고, 모일 때마다 옆에 있는 사람에게 격려하고, 할렐루야.
아멘.
예. 이게 그리스도인의 기쁨이에요. 이 기쁨을 아는 사람들은 버릴 수가 없어요. 이 기쁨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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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작아지지 않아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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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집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병든 사람마다, 힘들어하는 사람마다 손을 꽉 잡아주면서 이 땅이 끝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이 땅에 잠시 몇십 년 고생하지만 그걸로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같이 갑시다. 할렐루야.
아멘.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그것을 믿는 너희들에게 함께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같이 예수님 믿어볼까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를 누려볼까요? 그래서 교회 안에 나오면 세상에서 무슨 뭐 높은 공직을 했던, 돈이 많던, 뭐 무슨 일을 했던, 뭐 죄수건 그런 거 상관없이 이 자리에 오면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기쁜 거예요. 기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성탄이 무슨 뭐 그런 게서 기쁜 게 아니라 저하고 예수님하고 딱 만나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기뻐합니다. 주님 복을 주십시오. 할렐루야. 예.
아멘.
당신 때문에 지난 2022년 한 해가 즐거웠고, 당신 때문에 이웃 사람들에게 복을 베풀었고, 당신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었습니다. 이걸 고백하는 게 이 성탄절 감사예요. 우리 성도들 모든 사람들 어렵지요. 어려워. 지금 어려워요, 사실. 그런데 세상이 어려움을 주는 거고 주님이 해결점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고 했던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늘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옆에 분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이야기해 주십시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네, 꼭 기억하세요. 이 말씀만큼은 기억하세요. 그래서 믿는 자에게 나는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그 마음대로 그 믿음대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웃에게 평안을 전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고, 이웃에게 용서를 전하고, 이웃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